국제 외교 무대에서 어제의 동지가 오늘의 적이 되는 것은 비일비재한 일이지만 이번 사건은 그 충격의 강도가 다릅니다. 우방국이라 믿었던 미국이 우리의 경제적 목덜미를 겨냥해 비수를 꽂으려다 오히려 한국이 꺼내든 의외의 카장에 화들짝 놀라 뒷걸음질 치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한국 자동차에 대한 관세 폭탄을 선언했다가 급격하게 태도를 바꾼 진짜 이유. 그 내막을 낱낱이 파헤쳐드리겠습니다. 2026년 1월 26일 새벽. 대한민국 경제는 그야말로 패닉 상태에 빠졌습니다. 평온했던 주말을 뒤흔든 것은 트럼프 대통령이 자신의 소셜미디어인 트루스 소셜에 올린 짧지만 강력한 게시글 때문이었습니다. 불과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양국 정상회담에서 굳건한 동맹을 과시하던 트럼프의 미소는 온데간데 없었습니다. 그는 기존의 무역협정을 일방적으로 파기하는 것도 모자라 한국산 자동차와 목재, 의약품 등 주요 수출 품목에 대해 25%라는 살인적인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트럼프는 게시글을 통해 미국은 신속하게 관세를 낮췄으나 한국 입법부는 약속을 이행하지 않고 있다며 노골적인 불만을 드러냈습니다. 특히 그는 이재명 대통령과 지난 7월 체결한 협정을 언급하며 한국 국회가 비준을 미루고 있는 상황을 문제 삼았습니다. 표면적으로는 국회에 계류 중인 대미투자 특별법 처리 지연을 명분으로 내세웠지만 이것은 명백한 핑계이자 억지였습니다. 사실 양국 간 양해각서 MOU 어디에도 해당 법안의 통과 시한을 강제하는 조항은 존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조치가 최근 한국 국회를 통과한 정보통신망법 개정안이나 온라인 플랫폼 규제 움직임에 대한 미국의 보복성 조치일 가능성도 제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그가 휘두른 칼날의 각도와 깊이였습니다. 대외경제정책연구원의 시뮬레이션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당초 거론되던 10%의 보편 관세만으로도 한국은 약 20조 원, 달러로 환산하면 152억 달러에 달하는 수출 손실이 예상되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트럼프는 그 두 배가 넘는 25%의 관세를 들고 나왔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무역 장벽이 아니라 사실상 한국산 제품에 대한 수출 금지 명령이나 다름없는 선전포고였습니다. 특히 우리 경제의 대들보인 자동차 산업은 그야말로 벼랑 끝으로 내몰릴 위기였습니다. 관세가 15%만 되어도 현대차와 기아는 연간 5조 원 이상의 영업이익 증발을 감당해야 합니다. 하물며 25%의 관세가 현실화된다면 미국 시장에서 한국차의 가격 경쟁력은 완전히 소멸하게 됩니다. 미국 소비자들이 굳이 비싼 관세를 물고 한국차를 선택할 이유는 없으며 이는 곧 한국 자동차 산업의 미국 시장 퇴출을 의미하는 끔찍한 시나리오였습니다. 트럼프의 이러한 폭주는 결코 우발적인 감정의 발로가 아닙니다. 그의 머릿속에는 아메리카 퍼스트라는 미명 아래 한국의 제조 기반을 통째로 미국으로 가져오겠다는 치밀한 계산이 깔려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통상 철학인 상호주의를 무기로 내세우며 무역 적자를 국가 안보 위협으로 간주했습니다. 심지어 의회의 승인 없이도 대통령 직권으로 발동할 수 있는 국제비상경제권한법 IEEPAA라는 무소불위의 칼자루까지 쥐고 흔들었습니다. 그의 메시지는 명확했습니다. 관세를 피하고 싶다면 한국의 공장을 미국으로 옮겨라. 즉, 한국의 첨단 기술과 일자리를 미국에 헌납하라는 강요된 onshoring이 이번 사태의 본질이었던 것입니다. 전 세계가 숨죽이며 한국의 대응을 지켜보았습니다. 미국의 압도적인 힘 앞에 한국이 결국 백기를 들 것이라는 비관적인 전망이 지배적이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는 치명적인 오판을 하고 있었습니다. 대한민국은 더 이상 강대국의 눈치만 보며 처분을 기다리는 변방의 약소국이 아니었습니다. 미국이 우리의 전통 제조업인 자동차를 인질로 잡았다면 우리는 미국의 미래를 인질로 잡을 수 있는 강력한 무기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바로 21세기 AI 혁명의 심장이자 쌀이라 불리는 HBM 고대역폭 메모리 반도체였습니다. 우리 정부와 기업들은 겉으로는 신중한 표정으로 대응책을 논의하는 듯 보였지만 물밑에서는 미국의 급소를 찌를 준비를 마친 상태였습니다. 카운터포인트 리서치의 최신 데이터는 현재 전장이 누구에게 유리한지를 명확히 보여줍니다. 전 세계 HBM 시장의 80% 이상을 대한민국 기업들이 독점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마이크론이 추격하고 있다지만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구축한 초격차 기술 장벽은 난공불락의 요새와도 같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실로 엄청납니다. 현재 미국 증시를 견인하고 있는 엔비디아, 애플, 마이크로소프트와 같은 빅테크 기업들이 한국산 HBM 없이는 단 하루도 AI 서버를 돌릴 수 없다는 뜻입니다. 트럼프가 한국 자동차의 숨통을 조이려 할 때 한국은 실리콘밸리의 산소호흡기를 떼어버릴 수 있는 힘을 쥐고 있었던 것입니다. 미국 내에서도 비명이 터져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애플의 팀 쿡, 엔비디아의 젠슨 황 등 기술 거물들이 백악관을 향해 한국과의 무역 마찰은 미국 AI 패권의 종말을 가져올 것이라며 강력한 우려를 전달했을 것입니다. 미국의 주요 언론들 또한 한국의 반격이 예상보다 훨씬 조직적이고 치명적일 수 있다며 경고음을 울렸습니다. 트럼프는 한국을 손쉬운 먹잇감으로 생각하고 덤벼들었지만 오히려 자신의 정치적 기반인 미국 경제가 송두리째 흔들릴 위기에 처하자 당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 트럼프 대통령은 꼬리를 내렸습니다. 그는 백악관에서 외부 일정을 위해 떠나기 직전 기자들의 질문에 우리는 한국과 함께 해결책을 마련할 것이라며 말을 바꿨습니다. 불과 하루 전 호기롭게 관세 인상을 외치던 모습과는 완전히 딴판이었습니다. 한국과 대화하겠다, 해결책을 찾겠다라는 말은 사실상 일방적인 관세 부과 계획을 철회하겠다는 우회적인 항복 선언이나 다름없습니다. 이번 해프닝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교훈을 남겼습니다. 트럼프식의 자국 이기주의와 보호무역주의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며 이것은 일회성 이벤트가 아닌 상수가 되었습니다. 국제사회에서 영원한 우방은 없으며 오직 국익과 힘의 논리만이 존재한다는 냉혹한 현실을 우리는 다시 한번 목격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우리는 확인했습니다. 대한민국이 가진 압도적인 기술적 초격차가 그 어떤 외교적 수사보다 강력한 방패이자 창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만약 우리에게 HBM이라는 독보적인 기술력이 없었다면 우리는 이번 사태에서 굴욕적인 양보를 강요당했을지도 모릅니다. 이제 우리는 반도체를 넘어 배터리, 바이오, 방산 등 미래 핵심 산업에서 누구도 넘볼 수 없는 기술 주권을 확립해야 합니다. 또한 미국 시장에 편중된 수출 구조를 개편하고 동남아와 인도, 중동, 유럽으로 경제 영토를 넓혀 외부의 충격을 흡수할 수 있는 체력을 길러야 합니다. 트럼프가 쏘아올린 관세라는 공포탄은 역설적으로 대한민국을 더 단단하게 만들었습니다. 우리는 압박하면 부러지는 나뭇가지가 아니라 압박할수록 더 강하게 튀어오르는 강철 같은 용수철임을 전 세계에 증명했습니다. 급변하는 국제 정세 속에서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만드는 힘. 그것은 감상적인 동맹론이 아니라 차가운 이성과 압도적인 실력에서 나옵니다. 우리 자손들에게 물려줄 부강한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 우리는 이 기술 전쟁에서 반드시 승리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대한민국의 경제 주권을 지키는 이 치열한 여정에 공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힘을 보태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대한민국을 지키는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